발전하는 디지털 기술 혁신에 대응해 충청북도 디지털 대전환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청주국제공항의 증가하는 항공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미리 대비가 필요하다는 판단에 따라 청주국제공항 연간 이용객 칠백만 명 시대를 준비합니다. 오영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청주 이차전지 부품제조 중소기업인 주식회사 유진테크놀로지를 방문해 지역특화 프로젝트 레전드 오십 플러스 사업 충북지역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비아이티비 충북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발전하는 디지털 기술 혁신에 대응해 충청북도 디지털 대전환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그간 충북도는 디지털 전환 흐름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노력해왔지만 현재 디지털 전환 수준은 미흡한 상황으로 크게 교육, 산업, 행정 세 가지 분야에 대한 문제점 개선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디지털 최고 경영자에 대한 교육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 산업 측면에서 디지털 전환 진입 장벽을 대폭 완화하고 미래 앵커 기업 육성 기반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세 번째, 각종 행정 정보 시스템을 클라우드 기반으로 전환하고 공공 데이터를 빅데이터 허브 플랫폼 중심으로 수집 적재함으로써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도민 서비스로 환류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청주국제공항의 증가하는 항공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미리 대비가 필요하다는 판단에 따라 청주국제공항 연간 이용객 칠백만 명 시대를 준비합니다. 충북도와 한국공항공사가 협력해 가장 시급한 문제인 주차장 조기 확보를 추진합니다. 또한 공항 이용객 편의시설을 대폭 확대하며 청주국제공항을 인바운드 중심공항으로 전환하고 여객 기반 화물공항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현재 국토교통부에서 추진 중인 청주국제공항 활성화 방안 마련 연구용역 결과에 따라 청주국제공항 활성화 사업이 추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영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청주 이차전지 부품 제조 중소기업인 주식회사 유진테크놀로지를 방문해 지역특화 프로젝트 레전드 오십 플러스 사업 충북지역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지역특화 프로젝트 레전드 오십 플러스 사업은 지자체의 지역산업 전략과 연계한 프로젝트 기획에 따라 프로젝트 참여 기업의 중소기업 혁신 바우처, 창업 중심대학, 스마트 공장, 중소기업 정책자금, 수출 바우처, 지역 주력 사업 기업 지원 총 여섯 개 핵심 정책 사업을 삼 년간 패키지로 지원하는 중기부 신개념 지역 중소기업 육성 모델 사업입니다. 도는 반도체, 이차전지 두 개 주력 산업 분야가 선정돼 중소기업의 중기부 정책 사업비와 타부처 및 도 자체 연계 사업비를 지원받을 예정입니다.
지역혁신 공모사업에 네 개 시군과제가 선정돼 국비를 확보했습니다. 지역혁신 공모사업은 비수도권 인구 감소 지역의 중소기업 육성과 경제 활성화를 통해 지역 소멸에 적극 대응하고자 중소벤처기업부의 시군구 연고산업 육성사업과 행정안전부의 지방소멸 대응기금을 연계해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공모에 선정된 지자체는 행정안전부의 이천이십오 년 지방소멸 대응기금 투자계획 컨설팅 지원과 기금 배분 평가 시 우대 점수를 부여받으며 중소벤처기업부의 이십오 년 시군구 연고산업 육성사업을 통해 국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이번 공모에 제천, 옥천, 영동, 단양 총 네 개 시군의 과제가 선정됐습니다. 충청북도가 충북과학기술혁신원과 협력해 지역산업체를 대상으로 방사광 가속기를 활용한 기술 개발을 촉진하는 사업을 추진합니다. 방사광 가속기는 고에너지 입자를 생성해 여기서 발생하는 밝은 빛을 이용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는 장치이며 이 기술은 의료, 에너지, 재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교육은 도내 기업체를 대상으로 가속기의 기본 이론 교육, 실제 가속기를 확인할 수 있는 연구소 빔라인 견학, 기업체 방문 컨설팅으로 구성됩니다. 충청북도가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와 지역과학기술 발전과 지역산업 육성 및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정책개발 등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김영환 도지사와 이태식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회장을 비롯한 양기관 관계자와 지역과학기술 관련 단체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도와 한국과총은 지역과학기술 발전과 인재 육성을 위한 공동 연구개발, 지역산업 육성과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정책개발, 협약자 간 인적교류, 기타 양기관의 발전을 위한 협력 필요사항 등에 대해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유기적으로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충청북도가 충북 건축사회와 저출생 위기 극복 방안 마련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 체결로 도와 충북 건축사회가 임산부 다자녀 가정에 대해 단독주택 건축신고 건축설계를 무료로 지원합니다. 단독주택의 규모나 설계 내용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건축설계에 일반적으로 칠백에서 팔백만 원 안팎의 비용이 소요되는 실정으로 임산부, 다자녀 가정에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건축설계는 연 삼십 개소로 한정 시행되며 대상자로 선정되면 충북 건축사회로부터 건축사 사무소를 지정받아 건축 설계를 무료로 지원받습니다. 충청북도가 글로벌 오가노이드 재생의료 활성화를 위해 열네 개 기관 기업과 오송첨단 임상시험센터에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는 오가노이드 재생의료 외국 기업인 독일 람다 바이오직스사와 베트남 브이오에스 디스커버리사 등이 참석했습니다. 협약은 바이오 분야 국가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지정에 앞서 충북도가 국내 바이오 기업뿐만 아니라 해외 바이오 기업과도 협력 관계를 맺고 있으며 이를 토대로 글로벌 바이오 시장도 선도해 나갈 수 있음을 알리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협약식에서는 충북도와 청주시를 비롯해 외국 기업 두 개사 및 국내 오가노이드 선도기업 세 개사, 병원, 기관 등 열네 개 기관 기업이 참여해 협약을 체결했고 충북이 글로벌 오가노이드 시장을 선점해 나가기 위한 성장 기반 마련과 협력 방안 등을 협의했습니다. 치유 관광사업 고도화와 의료관광 자원 발굴을 위한 치유 의료관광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사업은 문체부의 치유 의료관광 융복합 클러스터 공모사업에 선정돼 총 삼십억 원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특히 전담 여행사를 통해서도 충북 치유 상품을 발굴하고 판매할 수 있도록 홍보 마케팅에 주력할 예정입니다. 주요 협약 내용으로 충북도는 사업 총괄, 사업비 확보 등 행정 재정적 지원, 충주시, 제천시, 증평군은 치유 의료관광 자원 발굴, 지역관광 홍보 등 지원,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은 수행기관으로서 충북형 치유, 의료관광 상품 개발, 네트워크 운영, 전문인력 양성, 브랜드 마케팅 추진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민주노총 충북본부를 방문해 노동 현안을 청취하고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민주노총은 본부와 각 산별노조의 노동 현안 애로사항을 설명하고 노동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요청했습니다. 도에서는 의료비 후불제, 도시근로자 사업 등 도정 주요 시책을 안내해 참여를 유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상반기 보은, 충주, 증평에서 도민의 법적 애로사항에 대해 찾아가는 무료 법률 상담실을 운영합니다. 찾아가는 무료 법률 상담은 무료 법률 상담관이 도내 각 시군의 민원실 및 읍면동 사무소를 방문해 도민들에게 부동산, 가사, 민사, 형사상 법률 무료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으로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제도, 의료사고 관련 손해배상 청구, 이혼소송 추진 등 도민이 겪는 다양한 법적 문제에 대한 맞춤형 상담이 진행됩니다. 또한 도는 무료 법률 상담에 대한 도민들의 편의성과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사이버 무료 법률 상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의 이천이십사 년 수리시설 개보수 사업에 충북이 신규 사업 이십이 지구, 총사업비 육백십칠억 원이 반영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에는 계속지구를 포함해 총 오십구 지구 사백사십사억 원이 최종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수리시설 개보수 사업은 노후 파손 등으로 기능이 저하되고 재해에 취약한 수리시설을 개보수해 재해를 예방하고 영농의 편의를 증진하는 사업입니다. 도는 이번 사업을 통해 농업 생산력을 높일 뿐만 아니라 지역 건설 산업의 안정적 기반 확보와 일자리 창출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충북도가 겨울철 자연재난에 대해 선제적 대응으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일월까지 집중됐던 한파와 강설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고자 선제적 비상근무를 실시하고 취약시설 사전 예찰 및 취약계층 관리 등 재난 업무에 매진했습니다. 겨울철 사전 대비 기간 동안 대설 한파에 대비해 겨울철 대비 분야별 세부 추진 대책 수립, 재해 우려 지역 일제조사, 대설 한파 대비 추진 실태 점검, 도 유관기관 간 합동훈련 실시 등을 추진했습니다. 이처럼 겨울철 자연재난에 대한 철저한 대비와 대처로 대설로 인한 피해는 없었으며 한파 피해로는 한랭 질환자 및 수도 동파건이 발생했지만 전년 대비 감소했습니다. 씨비아이티비 충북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